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이 친구는 저희 매장에 있는 테라피인데요. 귀엽게 생겼죠? 제가 두 마리를 데려왔어요. 제가 물거북이는 웬만하면 안 한다고 했는데 요즘에 매장을 좀 줄이면서 이제 물거북이를 데려오게 됐습니다. 좀 여유가 생겼거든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은 이 친구들이 아닙니다. 자, 다른 주인공을 보러 갈게요. 여기가 저희 매장에서 뱀들 브리딩하는 공간이거든요. 대부분이 기증받은 뱀들도 있고 그런데요. 이제 뱀 같은 경우에는 산란을 하기 전에는 되게 좀 협소한 공간에 들어가서 굴을 만들고 그 굴 속에서 이제 알을 낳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임신한 뱀들은 이 렉사 안에 넣어놓고서는 산란을 준비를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이 친구한테서 좋은 소식이 있었습니다. 지금 꽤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아메리칸 snake 몇 마리가 있긴 한데, 이 친구를 짝을 지어주기까지 한 몇 년 걸렸죠? 2년 걸렸나? 그렇죠. 2년 동안 사육을 해가지고 이 친구가 이제 산란을 하게 됐는데, 한번 꺼내볼게요. mating을 하고서는 지금 시간이 꽤 지났거든요. 그래서 오늘 사육장을 열어보니까 처음엔 똥지린 건 줄 알았어요. 약간 노란색으로 요산인 줄 알았었는데 보니까 암컷이 배가 홀쭉해졌거든요. 너무 이뻐요. 제가 어지간하면은 뱀을 잘 안 만지거든요. 근데 그래서 안 만질 거예요. 너가 꺼내자. 사실 일반 파이톤용 종류는 이제 알을 낳고 나면 좀 많이 예민한 편인데, 근데 코는 그렇게 신경 쓸 게 없는데 문제라면은 알들이 저렇게 덩어리져 있다 보니까 뱀을 잘못 꺼내면은 알들의 위치나 이런 게 뒤집어져 가지고 천천히 꺼내야 돼요. 그 장갑 끼고서는 애 천천히 만져가지고 자극을 해서 꺼내자.
그래야 될 것 같아요.
파이톤들은 알 낳고 나면 되게 예민한 편인데 콘들은 그나마 좀 약간 무지성거인 같은 느낌이어가지고요. 그렇게 크게 신경을 안 쓰는 편인데 오늘 좀 예민하네요. 일단 살살살살 만져줘가지고 암컷이 이동하게 해야 돼요. 왜냐면은 이 알들이 계속 여기 있으면은 암컷이 이제 배변을 놓거나 아니면 이동하는 과정 중에 알들이 막 찢어지거나 아니면 상할 수가 있어서 빨리빨리 이제 분리를 해줘야 됩니다. 뭐 메이플 목장갑만도 못한 걸 끼고 와가지고 그걸로 다 방어력이 있긴 하겠어? 자, 저 두 개만 피하면 되는 거잖아. 자, 와. 뱀이 알이 엄청 많았거든요, 뱃속에. 근데 그 알들을 다 놓고 나니까 배가 홀쭉해졌어요. 보면 여기가 쏙쏙 들어가거든요. 원래 여기 빵빵 있었었는데 어느 정도냐면은 여기서부터 지금 제가 손을 잡고 있는 부분 있죠. 이게 다 알이었던 거예요. 와, 이만큼이 알로 꽉 차 있었던 거거든요. 뱀들은 한번 알을 낳을 때 몸 전체 면적의 최대는 한 80% 가까이 알로 꽉 차 있어요. 그래서 한번 알을 낳고 나면은 진짜 몸이 든 게 없어요. 배가 쏙 들어가잖아요. 이거 보세요. <gasps> 아이고야. 와, 좀 심각한데, 특히 콘 snake가 산란을 많이 한 종이다 보니까 지금 배가 이렇게까지 늘 줄 몰랐었는데, 오, 좀 많이 들어갔다, 그치?
좀 많이 들어가네. 네.
일단 넣어주자. 야, 고생 많았다. 이게 어미가 이 정도로 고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알을 이제 보는데, 자, 인큐베이터 좀 갖고 와주세요. 알 세팅하자. 자, 일단 알들 한번 넣어줄게요. 알 세팅은 이렇게 했어요. 알에 이제 직접적으로 물이 닿으면 안 되다 보니까 환기구를 좀 많이 준비를 했고요. 원래는 슈퍼해치를 통해서 부화를 시키는데, 슈퍼해치라는 게 이제 파충류 알을 부화시키는데 가장 적합한 그런 매트 같은 게 있거든요. 근데 지금 매장에 수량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오늘은 이 에코스로 다 부화를 시켜볼게요. 근데 에코스로 그동안 많이 했잖아.
네.
자, 일단은 알을 두 개 먼저. 뱀알은 그렇게 알 모양이 획일적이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붙어있는 거는 어지간하면 떼줘야 되는데, 근데 안 떼줄 거예요. 떼도 되나? 떼다 찢어질 것 같지, 느낌이.
어, 네, 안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도 어지간하면 떼는 게 나아. 왜냐면 왼쪽 알이 살짝 상태가 안 좋거든. 제발, 제발. 근데 안 찢을 거예요. 네, 저는 오늘 느낌이 안 좋거든요. 그리고 아래에서 위로도 한번 봐볼까요? 우와! <laughs> 우와, 너무 많은데?
뭐야, 이거? <laughs>
몇 개야? 저 작은 놈이? 사실 그렇게 큰 corn snake 아니거든요, 저 친구가? 크기가?
발굴을 먼저 해야겠는데요?
그니까. 우와.
그거 다 한 뭉탱이에요?
그니까. 안녕! 바쁜 사람이야. 놀 빨리 와봐봐. 세팅을 하려고 했는데 예상보다 알이 너무 커가지고요. 그래서 알을 새로 세팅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슈퍼해치를 구해왔어요. 일반적인 이제 에코스의 경우에는 이제 알의 수분 유지라던가 이런 면에서 좀 안 좋은 점도 있고, 그리고 이물질에 대해서 방어가 좀 잘 안 되는 편이다 보니까 이 슈퍼해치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게 정말 비싸지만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일단은 corn snake 알을 꺼내볼게요. 우와.
20개예요.
그러면 이제 세팅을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하나라도 부족하겠는데? 알 상태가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아가지고, 뱀알은 처음에 이렇게 찌그러진 것들이 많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부푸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아, 이거 내가 보기엔 오늘 어저께 밤에 나온 것 같지? 또 최대한 알들의 간격은 서로서로 어느 정도는 떨어뜨려 주는 게 좋은 게, 알이 중간중간마다 상하는 게 생길 수가 있어요. 썩는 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썩게 되면 다른 알한테도 이제 옮겨 붙기 때문에 알들은 최대한 서로 좀 분리를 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것도 떨어뜨릴 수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다가 됐어! 할 수 있어! I can do it! 가능해! 불가능해!
네.
와, 근데 잘 나왔다, 알이.
이뻐요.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이거는 다 잘 될 것 같은데.
제발.
자, 이렇게 몇 개의 알인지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개! 20개의 알이 나왔습니다. 와, 조산치고 20개면 정말 많은데요. 콘 snake가 정말 많게는 30개 넘는 알도 낳는다고 하는데 그래도 20개 정도면은 상당히 잘 낳아준 편이고요. 그리고 크기에 비해서 정말 많은 알들을 낳아줬고 알의 크기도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이 정도면 영양 상태가 그만큼 좋았다는 거니까 우리 담당 직원께서 정말 관리를 열심히 해줬다는 그런 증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뱀들은 영양 상태가 안 좋으면 그만큼 알에서부터 차이가 확 나거든요. 오늘은 현수를 칭찬해.
감사합니다.
칭찬카드 2개 줄게.
오.
쉽게 주는 거 아닌데. 아무튼 우리 고생해준 콘 snake한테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고생했다 친구야. 얘 기증받은 거? 입양한 거야?
옛날 옛적에 기증받은 아이입니다.
아, 그래? <laughs> 대부분 뱀들 주시면서 그냥 다른 분한테 유료 분양하라고 주시는데 <laughs> 잘 안 돼요. 그냥 대부분이 키우게 됩니다. <laughs> 그렇게 2년을 있었던 거야?
네, 매장 온 지 꽤 아니, 준비한 지가 2년이고요. 온 지는 꽤 됐어요. 더 됐어요.
3년 됐어. 아, 새끼 때 오네요?
한 아성체인가 준성체인가쯤에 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어링?
그래. 고생이 많았다. 자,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뱀바. 아, 인큐베이터 넣는 것까지만 찍을게요. 딱 들어가?
아까 체크해봤어요.
현재 온도는 30도에서 보관을 합니다. 그럼 2달 정도 있으면 부화하지?
한 달에서 두 달 사이요.
꼭 눌러야 돼. 오케이. 자, 인사 전혀. 아, 크레알도 한번 봐볼까? 아까 한 마리 부화했잖아. 여기였지? 두 마리 다 태어났다.
아까 한 마리였나요? 아, 아까 그거 덩치 좀 컸다네?
오, 레드바이 두 마리 다 태어났어. 아, 야. 그, 뭐냐. 형 갈게. 너가 마무리해. 감사합니다. 평바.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와, 이 친구는 제가 키우고 있는 낙타거미거든요. 얘가 지금 배고파가지고 난리가 났는데 이 친구한테 밥을 좀 한번 줘볼게요. 제가 아는 절지류 중에서 가장 싸나운 절지류 중 하나예요. 지금 보시면은 밑에 있는 푸딩컵도 다 뜯어놨는데 이렇게 귀뚜라미를 넣어주면요, 다 씹어 먹습니다. 먹이 반응 자체가 워낙 월등하게 좋아가지고요. 앞에 있는 저 다리로다가 촉감을 느낀 다음에 먹이를 끌어당겨가지고 이렇게 씹어 먹어요. 진짜 빨리 먹는다 근데.
우와.
아, 우리 시청자분들은 얘 앞에서의 모습을 보고 싶어요. 근데 이 종에 대해서 아직 확실하게 얘기 안 나온 것 중 하나가 먹이를 그냥 먹지도 않을 건데 막 씹어서 죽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죽이고 버리고 죽이고 버리고 이거 반복하는 경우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왜 그런지 아직 명확하게 알려지진 않았어요. 한 번은 개미굴 앞에 서가지고 개미 군체를 그냥 다 씹어 죽인 경우도 있었거든요. 동료 먹히고 있는데 저게 맛있어가지고 또 저 귀뚜라미 가지고. 와, 잘 먹는다. 저 오른쪽에 푸딩컵도 다 뜯어놨거든요. 저런 식으로다가. 성격 하나는 대박인 것 같아요.
오, 물고 있는데 또 욕심내는 거 봐.
그니까.
고양이 꾹꾹이 하는 거 같아. <laughs> 민꼬가 꾹꾹이 할 때 저렇게 하잖아요.
넌 민꼬한테 귀싸대기 맞아도 할 말 없어. <laughs> 낙타거미가 수명이 짧은 종이긴 한데요. 근데 많이 움직이고 열량 소모가 큰 만큼 그런 거거든요. 또 살아있을 때 먹이는 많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에 낙타거미 많이들 키우시는데 최대한 온도 유지 잘 해주시고요. 잘 키우시기 바랄게요. 자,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